우리 아동부 아이들의 이 찬양하는 모습은 얼마나 그 목소리가 아름다운지, 전 세계적으로 어린이 합창단 아주 유명한 합창단이 있어요. 독일에 빈소년 합창단이 있고, 그리고 프랑스에는 나무 십자가 합창단이 있어요. 어린이 합창단, 아주 유명한 합창단. 그들이 노래를 하면 천사의 소리라고 할 정도로 칭찬을 받는 그런 합창단인데, 목사님 볼 때는 우리 아동부가 더 아름다운 찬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을 하던 이 아이들도 청소년이 딱 되고 나면 분위기가 싹 바뀌어요. 이 청소년 여기 <laughs> 이쪽에 있는데 싹 바뀌어요. 이 아이들이 여기 있을 때만 해도 저러지 않았어요. 네? 여기 있을 때 얼마나 예쁘게 찬양을 잘했는데 이쪽으로 딱 가니까 벌써 얼굴이 침울해져요. 또 목소리도 좀 달라지기 시작해요. 사춘기죠, 사춘기. 예, 누구나 겪는 엄청난 변화를 경험하는 시기예요. 그런데 사춘기뿐만 아니라 여러분 살다 보면 내 인생이 변화되는 어떤 특별한 사건을 경험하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친구를, 좋은 친구를 만나서 변화가 될 수도 있고, 또 나쁜 친구를 만나서 잘못된 삶으로 빠져들 수도 있고요. 변화를 가져오죠. 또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가서 엄청난 변화를 경험하는 경우가 있고, 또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변화를 경험하는 이런 상황도 있고, 자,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도 보면 엄청난 변화, 앞과 뒤가 너무 다른 그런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죠. 너무나 큰 변화를 가져와서 아예 이름을 그냥 바꿔버린 이런 경우가 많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었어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또 시몬이 베드로가 됐고 청년 사울이 바울 사도가 됐어요. 자, 이런 엄청난 변화, 이런 우리 인생에 이런 엄청난 변화들이 있는데 우리에게 가져오는 엄청난 변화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가 뭔지 아세요? 신앙 안에서의 변화예요. 신앙 안에서의 변화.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이 변화, 이 변화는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교회가 이제 새롭게 변화에 대한 그런 비전들을 또 함께 또 세워가고자 말씀을 전하고 함께 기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먼저 우리가 이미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미 가져온 변화.
두 가지 내용을 살펴보려고 해요. 이미 우리에게 있는 변화. 첫 번째는 신분의 변화고 두 번째는 성품의 변화예요. 먼저 첫 번째, 신분의 변화. 오늘 1장 11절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대요. 이거 엄청난 변화인 거예요. 우리나라도 조선시대에는 신분이 있었어요. 신분사회. 아버지가 어떤 신분을 가졌느냐는 굉장히 중요하죠. 아버지가 양반이면 양반집 아들로 태어나 양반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상놈이면 나도 천한 신분의 쌍놈으로 태어나 천하게 사는 거예요. 그가 공부를 잘하고 글을 배우든 똑똑하든 아무 상관없어요. 어떤 신분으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노비로 태어나면 노비가 되는 거예요. 백정의 자식으로 태어나면 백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게 바로 신분이에요. 특히 우리나라는 혈통을 중요시 여기는 시대였죠. 혈통이 굉장히 중요해요. 양아들로 들어와도 친아들을 능가할 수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요. 옛날 조선시대 그랬어요. 그래서 서러움을 겪는 이런 운명적 삶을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성경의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오늘 이 성경을 기록하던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양아들, 양자의 개념이 우리나라 조선시대 양자의 개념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어떻게 다른 줄 아세요? 만약에 양자를 얻으면 친자식이 있다 할지라도 양자가 더 큰 권한을 가지게 있어요. 아버지 상속에 관한 모든 권한을 거의 양아들이 다 가지게 돼 있어요. 법적 권한을 가지는 거예요. 친아들보다 더. 그러니까 양아들을 삼았다 하는 것은 로마 시대에는 굉장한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로마의 팍스 로마나 초대 황제였던 옥타비아누스. 그가 양아들이 됐다가 황제가 된 거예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의 미치광이 황제 네로, 그도 양아들로 들어가서 황제가 되었어요. 우리나라 개념으로는 상상이 안 될 일이죠. 그러나 이 로마 시대의 상황으로는 양아들이 된다 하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라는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양자가 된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의 조선시대 개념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로마 시대 개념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양자가 된다는 건 어떤 의미라고요? 여러분, 친자보다 더 법적인 확실한 특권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속권을 우리에게 확실히 주겠다는 약속이 양자라는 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라는 표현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자녀였나요? 여러분이 원래부터 하나님 자녀였어요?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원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입니다. 원래는 죄의 자녀였고 진노의 자녀였고 마귀의 자녀예요. 영적인 면에서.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신분이 없는 사회다 보니 별로 큰 감동이 없을 수 있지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도 우리 나를 낳아준 친아버지가 있어요. 근데 나를 낳아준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능력도 없고 돈도 많지 않아서 내가 다른 아버지에게 입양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정말 대재벌의 부모님이 나를 양아들로 삼아주셨다고 생각해봐요. 물론 그게 다 좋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지만 엄청난 특권을 누리게 되는 양아들로 들어간다는 것은 여러분 굉장한 은혜요. 굉장한 은혜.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도 있지만 원래 영적인 아버지, 우리의 영적 아버지는 마귀요 사탄이에요. 그런데 마귀와 사탄의 자녀가 더 이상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졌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도 안 놀라워하시네. 예? 하나도 안 놀라워하셔. 놀라운 거예요. 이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이미 우리는 신분이 변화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세요. 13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이게 혈통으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오늘날 시대는 자격증 시대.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면 그게 내 능력이 되고 실력이 되는 거예요. 그건 내 실력이죠. 그렇게 하면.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신분을 얻는 것은 여러분 자격증 따듯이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래요. 하나님이 그 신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신분을 우리에게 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것도 예를 들어서 자격증 하나만 얻어도 얼마나 기쁩니까? 네? 자격증 하나만 얻어도. 근데 자격증 따놓고도 별로 할 일이 없잖아요. 면허증 따고도 장롱에 들어간 지 벌써 10년, 20년 된 분 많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증서를 보여주세요.
별로 내가 한 일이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명한 증서, 그게 바로 오늘 요한복음 1장 12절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증서를 절대로 잊지 마세요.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더 이상 죄의 자녀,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십니다를 잘 고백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세요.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러니까 아, 우리 목사님의 아버지시구나. 여러분의 아버지세요. 여러분의 아버지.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는 사실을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육신의 아버지도, 내 육신의 아버지도 그래도 나에게 많은 사랑을 베풀어주고 그래도 좀 능력이 있고 이러면 아버지를 생각할 때 좋잖아요. 막 의지가 되잖아요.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떤 분이세요? 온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세요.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그 독생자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신 아버지, 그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세요. 우리 아버지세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로 한번 불러보세요. 다 같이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요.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할 때 이 아버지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세요. 아버지. 하나님은 내 아버지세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신분의 변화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왕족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아버지는 누구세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출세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품의 변화입니다. 안타깝게도 성품의 변화는 쉽지가 않죠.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아예 포기를 해요. 그게 성품이 그게 변하나? 아이, 뭐 생긴 대로 사는 거지. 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최 씨는 최 씨대로 살아야지. 아, 강 씨는 강 씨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O형은 단무지로 살아야죠. A형은 소세지로 살고 B형은 오이지로 살고, 그 다음에 AB형은 3G로 살아야죠. 3G, GGG. 모르시는 분은 물어보세요. 다 아는 거예요. 다. 생긴 대로 살고 태어난 대로 산다고 생각해요. 웬만큼에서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요.
한번 솔직히 이야기해 보세요. 남편이 변하던가요? 그러면 여러분 부인들은 변하던가요? 왜 대답이 없어요? 여러분 자녀들이 쉽게 변하던가요? 안 변하더라고요. 안 변해요. 마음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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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변해요? 안 변해요. 여러분 성품은 쉽게 변하는 게 아닙니다. 사전에 보면 성품에 대하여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를 성품이라고 말해요. 이걸 쉽게 표현하면 그가 어떻게 말하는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그게 성품이에요. 내 말과 행동이 성품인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자녀들 보면 어른들 볼 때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쁘게 인사하는 아이들 있죠. 그게 성품이에요. 그게 성품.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죠. 어른이 돼서도 인사를 해도 애들이 해도 그냥 본체 만체 하는 게 그게 성품이에요. 애들이 인사를 해주면 아 그래 너 누구 누구 딸내미야, 누구 아들이야 이러면서 막 관심 가져주고 예쁘다 그러고, 이게 성품인 거예요. 성품은 감추어지는 게 아니에요. 저 깊은 속 내면에 감춰지는 게 아니라 성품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품은 웬만하면 다 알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성품의 특징은 우리의 감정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의 성품은 잘 몰라요. 진짜 성품을 잘 몰라요. 우리가 어떤 때 진짜 성품을 알아요? 막 감정이 복받치거나 독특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진짜 성품이 나오는 거예요. 운전을 하다가 여러분의 성품이 나오는 거예요. 운전할 때. 뭐 화가 치밀어 오를 때 10원짜리부터 시작해서 뭐 시베리아부터 막 온갖 이게 나올 때 여러분의 성품이 드러나는 거예요. 성품이. 그게 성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성품이 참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도 나 스스로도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왜 이렇게 안 변할까? 왜 예전에 했던 그 못된 성품이 아직도 남아있을까를 생각하면 좀 화가 나요. 아, 좀 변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남편한테 왜 그럴까? 내가 부인한테 왜 그럴까? 우리 자녀들한테 왜 그럴까? 이런 마음이 들어요, 사실. 그런데 어디 그 성품이 쉽게 변하나요? 쉽지 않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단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 짧은 말씀이지만 여기에는 정말 심오한 의미의 말씀의 뜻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영접하는 자. 영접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누굴 영접한 거예요? 예수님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럼 예수님을 받아들였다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신 거예요. 내 안에. 그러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내 안에 내 성품도 있지만 누구 성품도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성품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이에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내 삶 속에 예수님처럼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되는 성품이 나타나게 된다는 전제가 이미 깔려 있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 그리고 또 뒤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 권세라는 단어는 힘, 능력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특권이라는 의미가 더 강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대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게 무슨 특권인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뭔가 힘을 쓰고 능력을 행하고 여러분 이런 의미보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되는 분명한 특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되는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여기서 되는 이라는 말, 이 헬라 원뜻은 기노마이라는 단어인데 이 뜻은요, 만든다는 의미예요. 만든다, 만들어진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이건 이미 얻은 거예요. 신분이 됐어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특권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분명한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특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고 변화되고 성품이 바뀌어지도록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 속에는 이미 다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가졌다면 그 신분에 걸맞는 우리의 하나님 자녀된 성품이 변화되어지도록 점점 바뀌어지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품은 쉽게 변할 수 없는 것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가지게 된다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미 하나님의 자녀다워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특권을 우리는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거의 모든 자녀들은 자기 부모님을 닮게 돼 있어요.
부모님의 모습만 닮는 게 아니라 부모님의 말과 행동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성품을 자녀들이 닮아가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죠. 너무나 당연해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누굴 본받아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돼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본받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본받아야 할까요? 레위기 19장 2절 말씀에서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너희의 아버지는 거룩한 하나님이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룩하라는 이 단어가 얼마나 놀라운 단어인 줄 아세요? 우리는 거룩하라는 단어를 자꾸만 외형적인 거룩을 생각하는데, 여러분, 거룩한 성품은 어떤 것일까요? 거룩한 성품은 믿습니까? 그러면 아멘 하는 게 거룩한 성품인가요? 찬양할 때 막 손을 높이 들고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여러분 거룩한 것일까요? 물론 그것도 거룩한 부분의 한 부분일 수 있어요. 그러나 레위기 19장 2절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시는 말씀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은 그 거룩하신 성품으로 하나님의 자녀 우리를 향해서 100% 사랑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시는 100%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거룩함이에요. 여기서 거룩함이라는 그래서 관계성이에요. 관계성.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100%를 다 쏟으셨어요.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그러면 너희도 거룩하라 하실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도 100%의 헌신을 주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도 100%의 아름다운 예배, 온 마음과 정성을 주 앞에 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우리의 성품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성실하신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열심을 내시는지. 우리는 날이 덥고 비가 오고 바쁜 일 있고 이러면 하나님께 드리는 걸 좀 생략을 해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거를 좀 줄여요. 바쁘니까, 비가 오니까, 더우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아무 상관이 없어요. 경제적으로 좋은 시대든지 나쁜 시대든지 상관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시와 때 아무 상관없이 우리를 향해 항상 거룩하세요. 변함없으세요. 100%예요. 그러면 그런 하나님을, 그 성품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 주님을 향해 100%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성품으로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자녀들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들을 돌보고 양육할 때 부모 입장에서 자녀들에게 쏟는 마음은 정말 거의 100%예요. 물론 뭐 사람인지라 100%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부모가 자녀에게 쏟는 그 사랑은 내가 못 먹어도 우리 자녀는 먹여야지. 이게 부모 마음이죠. 내가 못 입어도 우리 자녀들에게는 입혀야지. 내가 못 배워도 우리 자녀들은 공부를 시켜야지. 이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그러니 100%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자녀들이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은 어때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자녀들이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은 일단 내 배가 먼저 불러야 돼요. 부모님보다. 이게 자녀들의 생각이에요. 일단 내가 좋은 옷을 먼저 입어야 돼요. 이게 자녀들 마음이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우리의 성품이 어떠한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향해 전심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면 더 거룩해야 돼요. 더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해요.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해 정말 100%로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성품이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변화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룩한 성품의 관계가 연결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서, 아니면 여러분의 친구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수많은 깨진 관계들이 여러분 회복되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에게 나타나는 신분의 변화뿐만 아니라 성품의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 변화가 시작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의 성품에 만족하십니까? 만족하세요? 또 이런 분위기에 또 아멘 하시는 분이 있으면 곤란한데, 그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내 성품에 만족을 어떻게 해요? 더 변해가야죠. 우리가 아무리 내 성품이 많이 바뀌고 성숙을 했어도 여러분 이 땅에서 이 정도면 됐어라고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이 땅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끝까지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숙제입니다. 이미 변화된 신분 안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이미 우리에게 특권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모세도 처음부터 온유한 성품의 소유자가 아니었어요. 모세가 애굽에서 바로의 궁궐에서 생활할 때는 아주 폭력적이었어요. 정말 사람을 쳐 죽였잖아요. 애굽의 병사를. 그랬던 모세예요. 그런 모세가 40년 광야 생활을 하며 그의 성품이 단련되는 거예요. 그의 성품이 온유한 성품으로 바뀌어져요. 그리고 80세에 온유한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온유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민수기 12장 3절에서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의 온유함이 온 세상에 소문이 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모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른 곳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교회가 달려가야 할 새로운 변화에 대한 여러분 기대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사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적어도 한 5년만 하면 여러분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품의 변화. 우리 남편이 한사랑교회 등록한 이후에 5년이 지났는데 예전에 그 남편이 아닌 거예요. 너무 멋진 남편이 돼 있는 거예요. 아멘을 안 하시네. 기대를 안 하시는가 봐. 우리 가정에 우리 아내들이 한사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더니 한 5년 신앙생활 했는데 진짜 천사가 돼 있는 거예요. 천사 같은 성품이 변해 있어요. 할렐루야. 이게 불가능한 일인가요? 아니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이미 우리의 신분은 변화되었고 우리의 성품도 매일매일 변화되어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이르도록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사랑교회는 끊임없이 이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져야 돼요. 우리 귀에 들리고 우리 마음에 새겨지기 시작하면 놀라운 능력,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성품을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의 모난 성품을 깎아내고 우리의 성품을 훈련하는데 제일 좋은 게 뭐라고요? 성경이라고요. 하나님 말씀이라고요. 하나님 말씀. 뭐 마음 훈련원 이런 데서 훈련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감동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가정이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나의 모난 성품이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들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의 부모와 자녀의 막 대화가 안 되는 이런 가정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꿈꾸세요. 우리 한사랑교회를 통해서 끊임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로부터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성품이 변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분명히 드러나는 우리 한사랑교회가 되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